영평동에 기암 괴석을 모아놓고 손질하는 곳입니다. 불필요한 부분을 털어내고 꼭 필요한 부분만을 남기는 작업을 하고 있었습니다. 웅장한 예술품이 탄생하고 있는 현장입니다. 화산구 위에 자라는 소나무가 경이롭습니다. 뻥 뚫린 모습이 시원한 관통석입니다. 용이 입을 벌리고 눈을 부릅뜬 모양이 예사롭지 않습니다. 이 관통석엔 혓바닥과 이빨까지 있군요. 화산 활동이 활발하게 이루어질 때 용암구가 용암이 흘러가면서 자연스럽게 뚫린 모습입니다. 용암구에 새를 올려놓은 모습입니다. 또 다른 모습의 용암구 관통석을 봅니다. 물고기가 노니는 큼직한 돌로 된 물동이입니다. 큰 바위로 된 연못에는 물고기가 자라고 있습니다. 바위에 자라는 소나무와 바위똥을 타고 흘러내리는 물줄기가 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. 바위 속 낚시터가 여기에 있습니다. 바위의 나무들과 동물이 조화롭게 배치되었습니다. 물통 속 고기를 잡는 낚시꾼 모습까지 연출되어 있습니다. 순진한 돌사내가 거시기까지 감추지 못하고 부끄부끄 항아리 속에 갇힌 동물이 바깥 동정을 살피고 있네요. 돌, 그들만이 할 수 있는 연출. 돌은 모두가 독특한 개성을 갖고 있습니다. 오로지 그들만이 나타낼 수 있는 독특한 연출입니다. 잘들 보셨죠? 참으로 아름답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